로고스 팔월 성찬 예배를 준비하는 목요일 말씀 묵상. 요한 일 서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누구든지 세상 재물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기 형제자매의 궁핍함을 보고도 마음문을 닫고 도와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 속에 머물겠습니까? 자녀된 이 여러분, 우리는 말이나 혀로 사랑하지 말고 행동과 진실함으로 사랑합시다. 아멘. 칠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요한 선생님의 글을 통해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향한 나의 마음의 상태를 묵상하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요한 선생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 속에 머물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즉, 오늘 나의 마음 상태가 하나님의 사랑을 품을 수 있는지를 묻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살아갑니다. 또 사랑하는 사람들과 좋은 것들을 주고받습니다. 이것은 모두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같이 살아가는 범주 안에 있고 오가며 마주치는 일들이 많은 그 사람들과는 어떻습니까? 더욱이 함께 교회를 다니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밥도 같이 먹고 차를 마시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으신가요? 비록 사랑이라고 말할 수 없을지는 몰라도 그 사람들을 향한 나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머물 수 있을까요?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시다. 그렇게 되기를 기대합시다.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우리의 마음이 그 방향으로 흘러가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